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피코펄스 7인치 LCD 디지털 현미경은 촬영과 녹화가 가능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뛰어난 해상도와 조절 기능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한 1600배율 LCD 모니터 탑재 디지털 현미경이 18만 7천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세밀한 관찰을 통해 새로운 발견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프리라이프 1000배 디지털 현미경은 선명한 화면과 높은 확대 배율로 세밀한 관찰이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사진 및 영상 촬영 기능과 PC 연결로 교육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2위입니다. 2위 컴스 178mm HD LCD 디지털 현미경은 해상도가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일부 물리적 한계는 있지만 큰 기판 작업 시 개선할 여지가 있습니다. 배송도 만족스러워요. 확인해보세요. https://link.coupang.com/a/b8j6z0 1위입니다. 스마트폰 USB 디지털 전자현미경은 저렴한 가격에 선명한 해상도를 제공해 아이들과 함께 관찰하는 즐거움을 줍니다. 사용법도 간편하며 호기심을 자극하는 훌륭한 제품입니다.